장학사는요, 단순한 행정관리자가 아니라 학교 현장의 교사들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지원하는 전문가여야 합니다. 그래서 교사에 대한 열정, 애정이 없다면 장학사의 역할은 껍데기에 불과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교사들이 수업과 생활지도를 통해 학생들과 부딪히며 느끼는 고충, 아픔, 그리고 그들의 교육적 열정을 공감하지 못한다면 장학사는 본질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장학사는 교사를 향한 깊은 애정과 이해를 가지고 있는 것이 기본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학교 현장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교사들은 수업 외에도 수많은 행정 업무에 시달리고 있어요. 이러한 교사들이 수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장학사의 핵심 역할 중 하나입니다. 이를 위해서 장학사는 교과연구회를 활성화하거나 수업 전문가를 양성하는 체계를 갖추고 운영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다양한 연수를 기획할 때 교사들의 시간적 제약, 업무 강도를 충분히 고려해서 참여하지 못하는 이들에게도 충분한 안내와 자료 제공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교사들의 질문에 대해서는 성실하고 정확하게 안내해야 하고, 모르는 것은 이제 외면하지 말고 넘기지 말고 도교육청의 매뉴얼이나 지침을 바탕으로 충분히 먼저 학습하고 전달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교사들이 장학사는 믿고 물어볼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신뢰를 쌓을 수 있게 됩니다. 특히 교권이 침해된 사례가 발생했을 때 장학사가 이 역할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장학사가 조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정서적 지원, 행정적 조치를 마련하고 동일한 사례가 재발되지 않도록 정책적 보완책도 적극적으로 마련해야 합니다. 교사의 좌정감 그리고 권위가 회복될 때 교육의 질도 함께 향상되기 때문이죠. 또한 좋은 교사들이 승진을 통해서 관리자나 교육 전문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적절한 안내와 기회를 제공하는 것도 장학사의 책무입니다. 인사 안에서 적재적소의 우수 인력을 배치하는 일 역시 교사에 대한 깊은 이해와 관심이 바탕이 될 때 가능합니다. 실무적인 부분에서도 장학사는 유연한 태도가 요구되는데요. 교사들은 수업과 생활지도로 늘 바쁘기 때문에 보고서나 공문 제출이 늦어지는 상황도 종종 발생합니다. 이럴 때 따뜻한 이해심을 갖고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표창 대상자나 해외 연수자 선발 시에도 그들의 교육활동을 면밀히 살피고 단순한 공적 서류가 아니라 실제적 교육적 노력, 성과를 반영한 심사가 이루어지도록 먼저 교사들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장학사는 교육부의 새로운 정책이 현장에 안착되도록 도와주는 징검다리 역할을 해야 합니다. 고교 학점제와 같은 정책은 학교 현장에 큰 변화를 요구하기 때문에 그 시행에 따른 어려움, 교사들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자세가 필수적입니다. 정책이 현장과 괴리되지 않도록 조율하고 필요한 경우 상위 기관에 현장의 목소리를 전달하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장학사는 교사 출신이지만 단순한 상위 관리자가 되어서는 안 되고 지시하고 감시하는 행정자가 아니라 교사를 진심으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지원자가 되어야 합니다. 모르는 것이 있다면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교사의 관점에서 고민하며 함께 답을 찾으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장학사의 역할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보람도 크고 의미도 깊어요. 장학사는 학교와 교사의 성장을 돕는 동반자이자 조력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의 교육의 중심에 서 있어야 합니다.